공삼칠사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지전자입니다. 삼지전자의 테마는 오 그램 슬래시 육 그램 통신장비 석탄이 가 있습니다. 삼지전자, 은, 는 무선통신용 중계장치, 운영정보 표시장치를 제조, 판매하는 통신사업과 전자부품 유통사업, 중계기 설치 및 정보통신공사, 전기공사, 두 차전지용 충방전 시스템 등 사업을 영위함. 통신사업은 차세대 오 그램 이동통신에 대응하기 위해 엘지유플러스와 협업하여 이천십구 년 사 분기부터 납품을 시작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 확대 예정임. 당기말 현재 에스에이엠티 등 열두 개의 연결 대상 종속회사를 보유함. 기업 개요 대시 통신장비, 중계기 등, 에너지, 태양광발전 시공 및 S배터리 공급 등, 에너지 솔루션, 이 차 전지 충방전 시스템 및 화성장치 등의 사업을 영위 대시 경기도 화성시 금곡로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반도체 유통업체인 에스에이엠티를 비롯하여 반도체 생산시설 제작업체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 대시 통신사업과 관련하여 무선통신용 중계기는 엘지유플러스 사인의 주요 벤더로서 엘지유플러스 사인의 아이피통신 장치 등의 네트워크 장비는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에스케이텔레시스 등에 납품하고 있음. 재무 대시 통신장비 수주 부진에도 무선통신장비 등 이트 유통 부문의 양호한 성장 및 공사 부문의 기성실적 확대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신장 대시 매출 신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법인세 비용 감소 등으로 순이익률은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 대시 국내외 통신사들의 오 그램 인프라 투자 확대로 통신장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안정적 거래처를 기반으로 한 이트 유통 부문의 견조한 성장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기준 장마감 삼지전자의 시가총액은 천삼백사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지전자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칠십이 위입니다. 삼지전자의 상장 주식수는 천육백삼십일만 팔천오백이십 주입니다. 삼지전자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지전자의 피이알은 삼 점 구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사 점 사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육 점 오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팔백칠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칠천사백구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칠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천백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육 배, 만 팔천백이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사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육십이 번지억 원, 사백팔십일억 원, 구백삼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삼십구 번지억 원, 사백구십팔억 원, 육백십삼억 원입니다. 삼지전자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일 번지 칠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팔백칠십삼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삼십오 점 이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십일 점 육일 더하기 일 점 팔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 점 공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칠이 더하기 영 점 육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지전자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팔천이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팔천백사십 원보다 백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팔천백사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지전자의 종가는 팔천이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삼지전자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지전자의 종가는 팔천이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삼지전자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일 퍼센트입니다. 금일 삼지전자은 는 거래량 이만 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백육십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육천칠십이 주, 키움증권에서 삼천칠백이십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천육백칠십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삼천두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팔백삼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사천칠백구십사 주, 키움증권에서 사천사백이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이천이백이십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천팔백사십사 주, 유진증권에서 천삼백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천사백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육천이백삼십팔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 그램 슬래시 육 그램 관련주 삼지전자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